자, 지금 여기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자, A, E, 위에라는 요 세 가지 발음을 볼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알파벳 요 E라는 아이 있죠. 요 E라는 운모는 원래는 어떻게 발음하죠? E라는 운모는 그렇죠. 어, 어 라고 발음한다고 그랬어요. 으는 아주 짧게, 그리고 뒤에 어를 강하게 길게 발음했었어요. 그래서 어라고 발음하는데, 그런데 만약에 I와 결합을 하는 경우, 이렇게 I와 결합을 하거나 위라는 I와 결합을 할 경우에는 어떻게 발음한다? 으어가 아닌 에로 발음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아래에 있는 요 예가 나와 있는데요. 자, 혼자 단독으로 어가 쓰인 게 아니라 다 다른 I라든지 위라는 애와 결합을 했죠, 지금. 그래서 발음을 에로 발음해야 돼요. 자, 요거 우리 어떻게 발음하죠, 얘는? 지금 Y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원래 이 I인 거죠. 그래서 발음을 예 했었어요. 어떻게 해요? 예, 예, 이, 에를 합하면 예가 되겠죠. 그래서 들릴 땐 예 같지만 그냥 예가 아니라 이, 에입니다. 그래서 빨리 해서 예, 예가 되겠죠. 자, 근데 여기가 뒤에가 경성이에요. 자, 예 한다면 힘 빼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가 되겠죠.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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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가 되겠죠. 자, 얘는 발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얘는 시에, 시에, 시에. 자, 세 번째 얘는 비에, 비에, 비에. 자, 이 네 번째는 여러분, 얘 우리 발음 저번 시간에 외웠던 단어네요. 공부하다라는 뜻의 단어였죠. 원래는 땡땡이 있는 아이인데 앞에 요 X 때문에 이 땡땡이 지금 사라진 거죠. 그래서 발음이 쉐였어요. 어떻게 해요? 쉐, 시, 쉐, 시. 그래서 얘도 역시 에로 발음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죠. 원래는 위에 땡땡이 있는 애니까 그렇죠. 决定, 决定, 决定 이라고 발음하죠. 자, 얘는 어떻게 하죠?
앞에 있는 애는 인, 인. 자, 뒤에 있는 애는 위에, 위에. 합하면 인, 위에, 인, 위에가 되겠죠. 자, 얘도 역시 에로 발음했습니다. 자, 두 번째에서는요. 아까 첫 번째에서는 알파벳 E였는데 이번에는 A예요. A 발음이 원래 여러분 요 발음은 아로 발음을 했었어요. 그쵸? 아로 발음을 했었는데, 자, 만약에 앞에 I 그리고 뒤에 N 또는 앞에 W 또는 그리고 뒤에 N이 오면은 I와 N, W와 N 사이에 샌드위치로 이렇게 끼어 들어가 있는 이 알파벳 A는 R로 읽지 않고 뭐로 읽는다? 에로 읽는다. 그래서 이 안이라고 안 하고 뭐라고 한다? 이 N으로 발음한다 라고 되어 있죠. 얘도 위 안이 아니고 위 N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요거 별표입니다. 정말 많이 틀리세요. 자, 그럼 얘 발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얘는 라가 되겠죠. 얘는 알파벳 A만 있으니까 라로 발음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미엔, 미엔, 미안이 아니고 미엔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해볼게요. 라면, 라면, 라면이라고 발음하겠죠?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쟤는 그렇죠. 티엔, 티엔. 자, 두 번째 거는 어떻게 발음하면 돼요? 얘는 치, 치. 합하면은 티엔, 치, 티엔, 치 라고 발음하겠죠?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는 电脑,电脑. 자, 마지막입니다. 얘는 远, 远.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살펴봤습니다.